안녕하세요. 예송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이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셨어요. 오늘은 또 금요일이 훅 다가와 있습니다. 신나고 재미있는 어, 즐거울 일이 많을 것 같은 그런 금요일이죠. 네, 오늘을 만끽하시고 오늘은 그냥 예쁜 아이들로 그냥 그냥 <laughs> 좋아서 그냥 예뻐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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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네, 첫 번째 보여드릴 이 아이는 대릉주금 철화입니다. 아, 금세력이 완연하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초록초록한 녀석이죠. 아, 딱 벌리고 앉아있는 아주 근엄한 자태를 자랑하는 녀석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앞뒤가 달라요. 그래서 더 독특한데 철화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자라면서 계속 구불구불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보여줘서 아주 심심치 않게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 대릉주금 철화는요, 어, 사이즈가 지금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 어, 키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아이, 네, 아주 멋지고요. 흠 잡을 데가 없이 아주 매력적인 이런 녀석입니다. 옆 라인도 이렇게 도톰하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대릉주금 철화가 있고요. 요 밑에 하단의 화분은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튼실하죠. 독특하죠. 약간 이렇게, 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어, 줄무늬가 이렇게, 네, 아주 도돌도돌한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신 독특한 둘 다 없는 이런 화분에 둘도 없는 대릉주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된 대릉주금은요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화분은 네, 사이즈를 좀 보겠습니다. 위에 주둥이로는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 엉덩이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이 화분 지금 팔만 원씩 나갔던 화분이랍니다. 사이즈가 좀 크죠? 칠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 대릉주는 네, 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 아이 대릉주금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여기에 상체기가 살짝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려온 것은 너무도 수형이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하단에 심으려고 흙을 털어보니까 요 밑에 하단까지 이렇게 수형이 너무 예뻐서 너는 둘도 없는 아이야 그러고 <laughs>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뒤에는 살짝 이렇게 걸쳐 줘 봤어요. 이런 식으로 밑에는 초록초록 여기까지 금라인이 확실히 물고 있네요. 이런 녀석은 어떻게 보면, 어, 예쁜 꽃잎 느낌도 들고 또 조개, 넙대대한 조개 껍데기 느낌도 드는 이런 녀석입니다. 아주 독특하니 예뻐요. 둘도 없는 아이죠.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정확히. 이런 아이가 대릉주금 철화이고요. 그리고 하단에 요 밑에 라인까지도 어, 너무 완벽하죠.
네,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이 화분은 루디아 공방 화분인데 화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뭐 넘치도록 키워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어, 주둥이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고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대릉주금까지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 화분은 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릉주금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녀석은 네, 석화 기린 금이에요. 석화 기린 금. 이 아이 이렇게 네, 바디에 금 세력이 완전하죠. 완연합니다. 아주 완벽하게. 그리고 이파리 라인도 이렇게 황금빛깔 그리고 백색 금줄이 이렇게 들어있는 네, 멋진 녀석이죠. 근데 이 아이가 요 앞으로 어, 이렇게 보실까요? 어, 요 아이를 빼고서도 네, 충분히 멋진데 뒤에 한 아이가 보초를 서고 있어요. 요렇게 그냥 한 몸으로 아주 짱짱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띄어도 좋겠다 싶은데 일단은 네, 요렇게 요 화분에 이렇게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식재는 했습니다만 굉장히 튼실한 바디를 갖고 있는 녀석이랍니다. 요 화분은 요렇게 생겼어요. 예, 창문이 옆 창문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리고 뒤도 이렇게 생긴 이런 화분이랍니다. 네, 살짝 애교로 이파리가 하나 있네요. 어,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직사각분인데 키가 좀 있는 화분이죠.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음, 석화기린금 삼십, 아, 그 화분까지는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굉장히 예쁘죠. 네, 아주 멋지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 아이랍니다. 요 석화 기린금, 네, 이렇게 멋진 녀석 치고는 금액이 또 착해요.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세력이 이렇게 좋답니다. 그리고 화분은 칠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십일만 원 되겠네요. 네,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석화 기린 금, 네, 요렇게 완전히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요런, 예, 금세력 당연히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파리도 금 라인이 확실히 들어가 있고요. 얘는 가로로는 이십육, 예, 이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키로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주 멋진 둥근 화분에도 괜찮고, 아, 옆으로 직사각 화분도 괜찮고, 이렇게 사각 화분에 이대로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네, 좀 무게감도 있고 살짝 그래서 아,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삼만 오천 원이고요. 그 옆에 아이는 이렇게 어, 묘한 매력을 갖고 있어요. 아가들 둘이 이렇게 또 뻗어 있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된 아이는 또 이런 자체대로 화분도 이런 느낌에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이십팔 센티미터 되고요. 가로로는 보시면 이십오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됩니다. 요 석화기린금 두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라메리 철화입니다. 라메, 라메리 철화. 메리메리 라메리. 그러나 이 몸은 에, 회색 빛깔이에요. 진한 검정색 줄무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이파리가 또 이렇게 싱그럽게 나 있고요. 굉장히 독특한 녀석인데, 아, 이 아이 저는 대품을 봤었거든요. 근데 대품은 대품대로 멋있는데 얘는 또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라 신고 나서 너무 예, 한 매력, 네, 매력 아주 <laughs> 젊은 애들 말대로 매력 짭니다. 쩔어. <laughs> 네, 그런 정도로 이렇게 아주 매력 있는 녀석이야. 전체가 이십구 센티미터고요. 요하고 유명한 작가님의 이렇게 그라데이션, 네, 색감이 오묘한, 은은한, 묘한, 아, 이렇게 몽환적인 그런 색감을 내주신 이런 화분에 식재해 놓으니까 아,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얘가 라메리 철화인데요. 조금 사이즈 크면 뭐 팔, 구만 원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 사이즈를 좀 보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라메리의 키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네, 아주 딱 키우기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어, 여리여리하지는 않아요. 뿌리도 굉장히 튼실하니 낫더라고요. 제가 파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이 라메리 철화는요, 어, 화분 사이즈만은 십칠 센티미터, 라메리까지는 이십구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네, 그 정도 됩니다. 라메리는 이만 육천 원이고요. 화분은, 어, 사만 원에, 어, 사만 원 치고는 굉장히 사이즈가 좋, 좋습니다. 사만 원에 이번에 신상 따끈따끈한 화분이랍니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메리 철화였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녀석은 잔설봉 철화예요. 잔설. 아, 슬로 귀같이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매력 있는 녀석이랍니다. 아, 이 아이는 또, 어, 기후에 따라요 좀 발그레하니 울긋불긋하니 물이 들기도 하는 녀석이랍니다. 이렇게 사슴뿔같이 생겼죠? 네, 그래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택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 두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잔설봉 철화라는 아이인데요. 사이즈를 좀 볼까요? 네, 키우기 좋은 사이즈 맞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가로로는 십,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요즘에 또 이렇게 안 만들더라고요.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엉덩이는, 어, 볼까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네, 되고요. 전체 키로는 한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잔설봉 철화는 만 오천 원이고요. 화분은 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잔설봉 철화. 네, 앞뒤로도 이렇게 네, 굉장히 매력 있는 이런 철화랍니다. 잔설봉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를 봐주세요. 네, 이 아이가 바로 금화환 철화입니다. 요 앞전 영상에 네, 소개를 시켜드려서 아주 예뻐하시고, 네, 받아보시고 예쁘다고 하시고, 네, 그렇게 칭찬을 받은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바로 금화환 철화, 금화환 철화인데요. 옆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도톰하죠. 두 아이가 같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이런 수형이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 얘가 꼭 해바라기 꽃 같아요. 꽃송이 같이 이렇게, 네, 라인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답니다. 이 아이는 금화한 철화인데요. 그래서 요런 화분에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꼭 망토, <laughs> 망토 느낌의 그런, 예, 카라가 이렇게 생겨서 또 재미있게 한번 이렇게 식재해봤는데 어떠신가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전체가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의 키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은 이 아이가 지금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이 아이 금화한 철화 옆으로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굉장히 도톰하니 아주 예쁘게 아주 안팡지게 생긴 그런 녀석이랍니다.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하단의 화분은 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봤답니다. 금화한 철화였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그야말로 진짜 <laughs> 녹각 여기 있습니다. <laughs> 녹각. 네, 이렇게 어, 뿌리 아주 고급지게 올라와 있는 이 아이가 바로 우각 철화입니다. 우각철화. 이 아이는 철화에서는 꽃은 안 피고요. 요런, 예, 손가락같이 생긴 이런, 이런 곳에서, 예, 꽃이 피어주는데, 아, 요, 지금은 꽃은 보이지 않지만 요렇게 자체대로도 너무 멋지죠. 네, 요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식재를 해봤어요. 네, 그런데 요런 화분에 요렇게 발그레한 화분에 초록초록한 아이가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네, 너무 멋지고요. 이 아이는 또 위로도 자라고 옆으로도 자라고 풍성해지더라고요. 그렇게 까다롭지 않게 잘 자라는 녀석이랍니다. 요 아이 전체 키는 삼십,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여기까지, 손가락까지. 어, 이렇게 부위, 막 부위, 부위 여기저기서, 네, 그렇게, 어, 손가락으로 승리를 알려주고 있네요. 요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얼마 전에 나온 화분, 네, 신상 화분이죠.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화분의 주둥이는 십삼 센티미터, 화분의 엉덩이는 십삼 센티미터. 네, 그런, 어, 화분이고요. 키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는 조금 더 큰가요? 네, 십오 점 오, 십육 센티미터 그 정도 되네요. 요런 우각철화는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네, 식재하지 않은 화, 저기 우각철화도 있습니다. 화분은 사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우각철화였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키가 좀 낮아서 어, 같이 더불어 어, 좀 나지막한 화분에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황토색, 어, 이 화분이 신데렐라 화분이라고요. 어, 숯가마에서 잿더미에서 이렇게 구워서 나온 아이라 어, 그 과정이 굉장히 좀 복잡하지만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화분에 이렇게 직접 작가님이 꽃도, 네, 예쁜 꽃도 이렇게 그려주셔서 신데렐라 화분은 그닥 뭐 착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독특하죠. 독특, 둘도 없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 화분이 위에 앉은 요 아이는 어, 여우꼬리, 여우꼬리 철화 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노란 금이 있죠. 초록이 있죠. 또 요 안쪽에 금이 있죠. 요런 금은, 네, 빠지는 금은 안, 절대적으로 아니고요. 요, 요 아이가 보기가 힘들더니 요번에 보이길래 싹 데리고 와갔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독특한 수형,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짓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부채 모양의 이런 철화가 또 같이 어우러져 있는 이런 여우꼬리 금철화는 이만 원 되겠습니다. 요 화분은 음, 신데렐라 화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여기 엉덩이까지 가로로. 키는 어, 그닥 크진 않네요. 구 센티미터 되고요. 어, 전체 키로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요 화분은 삼만 원 드려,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어, 철화, 여우꼬리 금철화 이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습지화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습지화가 좀 들쭉날쭉해요. 사실은 금액이 어, 그 우리나라 토양에서 이렇게 적응해서 오랫동안 있는 아이는 지금도 비싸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다 우리나라 시, 어, 시생입니다. 이런 아이들 아주 깔끔한 이런 녀석들 있습니다. 그런데 연식이 굉장히 오래된 이런 아이들은요, 솔직히 제가 두당 사만 원씩 했던 아이예요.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도 육 센티미터가 좀 넘는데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옆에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일일이 그걸 부연설명 해가면서 할 수는 없는 사안이라 <laughs> 그냥 딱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새로운, 어, 아이들 위주로 금액이 내리면 내린 가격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생긴 아이 두두죠. 예, 굉장히 좋습니다. 요렇게 하단에 엄마가 큰 애가 있고 머리가 큰 애가 있고, 아, 그렇죠. 자식을 놔도 맘대로 안 되죠. 요 아이 이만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당 만 원씩이고요. 요렇게 삼 두로 된 아이는 두당 만 원씩 해서 삼만 원. 그리고 요렇게 어, 이 아이는 네두이고 애기가 하나 있죠. 애기 이렇게 나온 아이는 금방 자랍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에 애기는 그냥 엄마가 가니 가야 되니까 계산에 너무 안 되겠고, 그래서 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열한 두예요. 네, 모주도 굉장히 큽니다. 어, 요런 아이가 꽃도 많이 피워주고 자구도 많이 내죠. 얘도 지금 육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엄마가. 그러니 국내 실생 확실하고요. 이렇게 크고 잘 다져지고 수형도 예쁜 이런 녀석은 열한 두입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씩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한 두면 십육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가로로 그래도 사이즈 좀 볼까요? 십구 센티미터 되네요. 요런 습지아도 있고요. 또 뭐 요렇게 삼두도 있고, 네, 요런 아이도 두 두로 계산을 해야 될까요? 네, 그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지아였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녀석은, 어, 디에이치에이입니다. 디에이치에이. 아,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곱슬머리죠. 빠글빠글이 이렇게 곱슬머리, 파마머리. <laughs> 요런 녀석이 있습니다. 제게 와서 얘네들이 이파리가 그냥 깨알같이 보일 듯 말 듯 그랬거든요. 근데 요렇게 풍성하니 잘 자라 주었고요. 네, 굉장히 튼실한 아이랍니다. 지금 가격 비교를 덜어 하실 수 있어요. 그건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사진만 보고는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실물을 보고 데리고 오는데 키가 좀 작고요. 좀 더 왜소해요. 그 아이들은 좀 착해요. 그러나 그런 아이들은 또 쉽게 무너지기도 하기 때문에 제대로 자리 잡은 이런, 어, 튼실한 녀석들 위주로 데리고 오기 때문에, 그리고 작다 해서 꽃 안 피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 다 꽃 물고 제게 와서 시집가고 또 피워주고 지고 했던 녀석들이랍니다. 이런 녀석이 있고요. 키는 작지만 이렇게 안방지게 굉장히 빠그리 같이 이렇게 건강미 넘치게 올라오는 녀석이 있습니다. 근데 디에이치에이가 이렇게 색깔이 좀 진한 애는, 어, 꽃 색깔이 좀 빨강에 가깝고요. 이렇게 좀 흐린 애는, 어, 약간 핑크톤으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확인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런 디에이치에이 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아이가 지금 민둥산이었어요. 아예 잎 자체가 없이 왔던 아이예요. 그래서 나중에 온 아이가 잎이 있길래 그 아이를 먼저 시집을 보냈답니다. 혹시나 또 안 건강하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laughs> 그런데 이렇게 건강하게, 나 이렇게 건강해, 이렇게 얘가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키가 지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로로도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두수가 상당히 좋죠. 네, 이런 아이는 십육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치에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멕시카나입니다. 이 아이는 몸통이요, 자주색빛, 진한 자주색빛, 거의 검붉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몸을 갖고 있고요. 반들반들 윤이 나요. 그런가 하면 이렇게 이파리도 굉장히 무성하게 잘 나 있는 이런 녀석, 아주 독특한 매력을 소유한 녀석이랍니다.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 멕시카나는 네, 칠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몽골 라벤시스입니다. 요즘에 핫한 아이죠. 네, <laughs> 안 키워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안 됩니다요. 그 정도로 매력 있는 녀석이랍니다. 요 몽골 라벤시스는요, 잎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단계 단계 이렇게 쭉쭉 뻗대면서 위로 올라가면 또 굉장히 또 한매력 하더라고요. 이렇게 밑에서도 이렇게 자구를 내주고 있네요. 삼 단계 정도 되고 조금 더 목대 굵기가 있는 아이는 십육만 원씩 한다고 했죠. 네, 그 정도로 아주 매력 있는 녀석이랍니다. 그리고 요즘에 핫해서 이거 안 키워보신 분 있을까요? 네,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로로는 한 이십, 이십일 센티미터? 네, 이 아이도 이렇게 하단에서 이렇게, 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깔끔하니 이런 식으로 생긴 몽골 라벤시스. 네, 이 아이도 네, 상당히 아주 매력 있게 생겼습니다. 이런 몽골 라벤시스, 네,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에 아가 나오고요. 정수리는 이렇게 매력 있고요. 이런 몽골 라벤시스 칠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네, 키가 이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가로로는, 가로로도 이십육 센티미터, 네, 충분히 나옵니다. 몽골 라벤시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윈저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몸이 아주 땅땅하니 키도 큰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땅땅한 아이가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어, 사실은 이 아이를 요 전번에 두 아이를 왔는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키가. 다 이렇게 팔 벌린 요대로 같으면 십구 센티미터 여기까지. 네, 그 정도 됩니다. 요런 윈저리, 네, 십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옆에 윈저리도 있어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있죠. 그래서 어느 아이를 선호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도 굉장히 건강한데 까맣죠. 왜 그러냐면 이파리가 너무 무성해갖고 애기들이 안 보여서 좀 잘라줬더니 찐이 나오더라고. 하얀 찐이 이렇게 다 상처가 아문 흔적이랍니다. 이상은 없고요. 네, 요 윈저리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 똑같이 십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윈저리였습니다. 이 아이는 또 수형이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도 바디는 뚱뚱하죠. 옆으로 좀 볼까요? 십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생긴 윈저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 또 새로 왔어요. 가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자, 이 아이 설황인데요. 아, 눈 내리듯이 이렇게 뽀사시한 이런 솜털이 아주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정수리에서 꽃이 하나만 피는 게 아니라 소복이 아주 군생으로 나오죠. 꽃이 이런 자락자락마다 꽃이 나오면은 아주 새빨간 예쁜 빨강색 꽃이 피면은 이 아이를 안 데려가시는 분이 없어요. 네, 설황이 대부분 이런 식으로 외도로, 얘가 지금 꽃 폈던 자리랍니다. 외도로 이렇게 있는 아이가 좀 흔한데, 저는 그래서 얘 설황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자고 있는 아이만 보였다면 데리고 오는데 또 두 아이밖에 안 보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사이즈, 얘는 좀 크죠. 어, 십사 센티미터가 좀 넘고요. 이 아이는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아이도 자구는 결코 이 아이가 다섯 두, 이 아이는 지금 세 두죠. 네 두, 다섯 두. 이 아이도 위에가 네 두, 밑에가 하나. 그래서 다섯 두. 아, 두수는 똑같아요. 그러나 너무 안팡지고 예뻐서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이 설황은 네, 이만 오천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야말로 성성환이 예, 정수리에 이렇게, 얘는 정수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뺑 둘러 화관처럼 꽃이 피어주는 그런 아이죠. 근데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가 좀 만나기가 힘들어요, 성성환이. 그래서 이 아이를 또 데리고 왔어요. 요 앞전에 왔던 애는 <laughs> 쟁탈전이 벌려져 가지고, 네, 어렵게 또 요런 아이가, 어, 흡사한 아이가 십구 센티미터 되네요. 어, 이렇게 왔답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성환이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두수가 굉장히 많죠. 네, 이 아이는 또 사이즈를 보시면 얘는 얘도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정도. 그러나 이렇게 둘러야 되는데, 네, 자구가 그만큼 많습니다. 화분도 넘치죠. 이 아이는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성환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즐극환입니다. 아, 이렇게 고급진 녀석 아시죠? 예쁜 녀석 아시죠? <laughs> 네, 이렇게 멋진 모습을 갖고 있는 즐극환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를 좀 볼게요. 이 아이는 지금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예, 똑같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한 몸입니다. 이 아이는 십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또 세월이 가면 가는 만큼 색감도 발갛게 또 환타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면서 환상적인 조합을 이렇게 이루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런 즐극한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팔 센티미터, 이 아이보다 좀 작은 사이즈가 오만 원, 육만 원, 네, 그 정도 하죠. 그러나 육 센티미터 정도. 이 아이가 지금 이 센티미터 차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겁니다. 팔 센티미터 이 아이, 네, 오만 팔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아이는 질극한 좀 작은 사이즈, 또 요렇게 요렇게 키우시다 보면 크게 크니까 크는 재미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극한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오베사예요. 이런 아이들은 호롯이 혼자 크는, 예, 그런 아이랍니다. 군생을 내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군생을 내는 아이들도 여기 있나? 네, 이런 식으로 있지만 이 아이는 호롯이 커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사이즈 비교가 되나요? <laughs> 네, 이렇게 크게 큼딱하게 이렇게 키우는 녀석이랍니다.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얘가 좀 많이 뻥끗하니 키가 있네요. 사 점 삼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어요. 이 아이도 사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이런 녀석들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요 큰 녀석은요, 어, 사이즈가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옆에 몸통으로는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십삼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용장환 금입니다. 용장한 금. 네, 요 앞전에 좀 큼딱한 녀석은, 네, 십삼만 원짜리 시집을 갔어요. 얘는 지금 칠 센티미터가량 나오고요. 이 아이는 육 점 한 오 센티미터. 네, 요런 용장한 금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구만 오천 원 했던 아이거든요. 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장한 금. 네, 아주 최상급으로 금세력이 아주 좋은 예쁜 녀석이랍니다. 네, 용장한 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이죠. 어, 이번 주말은요, 특별히 가고 싶은 곳은 꼭 가기, 먹고 싶은 것 꼭 먹기, 보고 싶은 곳은 꼭 가서 보기, 또 보고 싶은 친구 있어도 보러 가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가을을 이렇게 해서 또 만끽하시고 추억도 쌓으시고 행복하게 많이 웃는 이번 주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월요일 날에는 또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